선수가 앞선 손에?
응?
나이스!
굿패! 아, 굿리, 굿리!
야, 진짜. 다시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수승이 많이 때리네, 이제.
Good shot!
에이!
선생님 원래 많이
아니, 원래 씨발 안 뭐라 했어.
근데 본인 안 쓰는 거
원래 그냥 욕을 먹었는데 원래 슛 계속 잘 쏘네.
그냥 어딨나? 아, 잘했다. 신발 안 맞네.
너무 좋아서 그랬어.
좀 문제가. 사람 까치가 너무.
오,
하나만, 하나만.
야!
오!
아, 넣었어야 되는데, 까비.
아유, 아까비!
야.
야, 잘 보겠다. 맞다, 맞다.
우와.
저걸? 오, 어떻게 이렇게.
<laughs> 만복 사이에 꼈어.
에이!
만복 사이에 낀 만복이다. 아, 진짜 선선하다.
야!
아, 경태 좋아!
선생님 얼굴이 나와가지고, 선생님 얼굴이 조금 나와서. <laughs>
오!
와, 다 뺐네. 오. 아이고, 중심을 못 잡았어.
형님, 잠깐만 닦아야겠다. 미끄럽다, 미끄럽다.
오!
와, 씨. 안 불리게 다행이다.
진짜로. <laughs>
올렸어.
뭐야? 김태경, 오.
파울.
핸드볼은 몇 초인데?
파울이라는데?
뭔데? 몇 초인데?
14초. 어우, 까비. 야, 대현이님도 진짜 빠르네.
괜찮다, 이거.
축구하는 사람 됐어.
진짜, 진짜 빠르다.
내가 교체해야 되나? <laughs> 에이, 교체해드려요.
오. 신발 갈아 신고 잘하는 동안이.
저 새 신발 맞나?
아니, 아니요. 제 신발 아직 질이 안 들어가지고 처음에 신었다 갈아 신었어. 그,
아, 정도는 나쁘지 않아, 이거. 우와!
아이고.
또. 그거 한번 해야겠다. 아, 소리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Good.
굿!
Good!
야, 진짜 그거 참.
좋았다. 10.25.
<laughs> 10점 만점인가요? <laughs> 100점 만점 아니고. <laughs>
와, 빨라.
아유, 까비. 오, 아유.
아, 아깝다. 리바운드까지 좋았는데.
그러니까. 야. 뒤에, 뒤에.
아, 동해 너무 말렸다, 지금.
나이스, 나이스.
와, good
아! 야. 수비가.
와, 조용히 지리네.
야, 좋았다, 좋았다. 쾌감난구.
그래도 우리가 지고 있네. <laughs>
글쎄, 아, 왜 지금 코치님대로
와.
까비!
와, 엄청 든다.
야.
오, 살리나?
야.
아, 잘한다.
오늘 현수 술 많이 먹겠다. <laughs> 아우, 까비!
아이고, 어딜 안
좋았는데. 야.
계속 그런
이 경기의 저주 같아요. 맨날 우리 이 경기에 지는 거. <laughs> 진짜 good.
그래, 그러면 하자.
Good. 아, 깝다.
따라붙습니다. 시간.
신발.
어디서 감히 지금 스코어를 지금 점수판을 함부로.
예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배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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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긁었던데. 야, 아, 까비.
남은 시간 44초. 9점 차로 DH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돌아, 삼진 돌아. 와우.
어떻게 저렇게 큰 몸으로 저렇게 빨리 뛰고 빨리 할 수 있는지 너무 신기한데.
무릎하고 공과 교환한 거.
아, 큰 거랑 바꿨네.
<laughs>
<laughs>
와, 이제 히터 틀어야 될 것 같은데. 너무, 너무 빨리 식는다. 할 때는 괜찮아.
아이고, 까비. 오.
오, 박선수.
오.
오.
패스 좋았다. 에이! 7초, 7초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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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시간,
어어어어어.
선생님, 안 먹혔으니 다행입니다.